안녕! 여러분, 우리 내일 어디 가요?
양양이요!
형제는 혼자 제주도 가.
예! 형제가 바라던 바다.
<laughs> 아, 그건 뭐죠?
아, 제가 저희 팀을 위해서 티셔츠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어, 뭐야? 우와!
어, 대박!
뭐야?
만들었다고?
아! 주문 제작을 맡겼어요.
우와!
우와! 저도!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윤종우.
우와!
우와!
이거 봐봐요.
우와, 너무 귀여워.
우리 얼굴이 다 이거다.
열어봐도 돼요?
이거 이슬이 누나, 이거 이슬이 누나.
야, 이거 한번 뜯어보자.
그래, 이거 진짜 언니 어, 당연하죠.
뜯어봐도 돼요?
우와.
어, 여기 사진이다.
딱 맞다. 윤정아,
봐봐, 봐봐. 오빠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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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입어볼게요.
오빠, 오빠는 특별히 투엑스라지래. 귀여워, 귀여워. 어머, 우리도 다 있어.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와, 사이즈 너무 좋아.
와, 귀여워. 진영 오빠는 뭐 하시는 거죠?
야, 이거 진짜 예쁘다. 감격 중입니다.
그래, 나 일장 때 이거 입고 나가고 싶어.
자세히 하나.
핏이 너무 좋아. 포징이 절로.
우와. 고마워, 윤정아.
고마워.
어디죠?
사랑합니다, 우리 팀.
내꺼. 이것 봐요, 윤정이가 티셔츠 줬어요. 입어볼게요. 짜잔. 너무 귀엽죠? 사이즈도 너무 딱이야.
어, 그래, 잘렸다.
음, 일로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핏도 진짜 예뻐.
응.
진영팀 forever 되는데
Oh yeah. 고마워.
먹습니다. 오늘 드디어 다이어트를 끝내고 멋있는 그녀.
설탕이 너무 먹고 싶으니까.
네, 설탕이랑 밀가루 한 달 동안 안 드셨잖아요. 와.
이제 한 달 처음으로 이제
어, 축하드립니다.
먹나요?
먹나요? 어떠신가요?
달아!
아, 귀여워.
윤정이가 준비한 앙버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앙버터 호두과자. 얘도 진짜 맛있거든요.
얘도 한 달 만에 처음으로 먹는 밀가루.
아시죠? 네. 밀가루. 와.
진짜 한 입에 넣어요, 한 입에. 한 입에.
먹는다!
아, 귀여워.
눈 동그래졌어?
아니, 조그매졌어.
조그매졌어.
밀가루가 최고야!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벨트.
여행 간다.
저희는 지금 그 진영 오빠 팀이고요.
네.
양양 가는 길인데, 네, 이게 집 거리 때문에 제가 진영 오빠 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양양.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제가 커피 제 거,
생색 내는 중입니다.
진영 오빠 거 그란데 사이즈.
생색 중이요.
뭐 신나시나요? 뭐, 뭐 어떻게?
신이 나요?
네, 신난다고 합니다. 저는 인생이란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가다 보면 터널이 되게 많잖아. 그럼 안녕. 네.
양양.
하, 하나는 와 안 오노?
이거 그거래. 가평 잣, 잣국밥.
잣 육개장.
어, 잣 육개장. 이거 라면.
나도 돈까.
얘가 돈까스. 옛날 돈까스. 이거는 성재. 이거는 누이. 잘 먹겠습니다.
하나 여기 우동 맛없대.
나, 나 한 달 만에 첫 돈까스야.
그래?
음! 보자, 보자, 보자. 아니, 약간 엄청 먹어.
자극적이야? 유유유유.
아까, 아까 호두 과자 먹었는데 어디 표정이 이랬어.
맛있어. 먹어줘, 먹어줘, 먹어줘.
반응, 반응 어떡할 거야.
먹으면
속세의 맛이야?
근데 이제 맛이 진짜 진하죠?
어.
쟤 울겠는데.
너무 맛있는데? 아, 역시 라면이네.
야, 밥그릇 더 많아, 나한테.
그래?
<laughs>
아추.
추러스 먹자, 추러스.
아추, 아추.
신났네.
아니, 과자도 먹어야 돼.
그래서 완전 치팅데이구나.
아추, 아추엔 초코 시럽 추가.
좋아! 좋아. 짜잔, 숙소도 도착. 방이 세 개야, 세 개. 우와. 네! 누가 문 좀 열어주세요. 우와. 화장대도 있고. 아, 아니, 아파트라 그러는데 집도 엄청.
어머,
화장실. 어! 나에게 해준, 사랑을 해준, 웃게 해준. 야, 혜준아, 너 살 빠졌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화장실 좀 갈게요.
<laughs> 네.
양양.
연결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렇게는 안 돼.
어, 멋있다.
여기는 안 돼.
만능 해준, 뭐든 해준, 다 해준.
나도 이거.
이랬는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야? 어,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이거 뭐 아예 이거 맞지가 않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니 여기 여기 장비가 몇 개 더 있더라.
네, 아니야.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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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다 어, 되잖아 되잖아.
와, 선배 대단해.
야, 나 말고 혜진이 형이 대단해.
와, 혜진이 대단해.
나이스. <laughs> 커파 대단해.
짱나 희한한 일입니다. 도움이 된다.
Oh yeah oh yeah.
그럼 좀
아싸. 아싸.
양양. 내가 내가
바다 왔어요. 우리 팀원들. 여러분 바다 와서 좋아요. 거짓말.
뒤져요. 날씨가 너무 맑아요.
<laughs> 와, 혜준아 너 짱이다. 혜준이 진짜 많이 불었어.
폐활량 다이어트.
<laughs> 윤종 오빠는 보드 빌리러 갔고 우리는 이제
고라닌 줄 알고 치는가 봐.
<laughs> Oh yeah 안녕.
안녕.
냥냥. 이제 저희는 씻고 고기 파티를 하러 갑니다. 윤중 오빠 이모네에서 먹는 거거든요. 배고파. 물놀이에서 배고파. 라면 먹고 싶어. 오늘 치팅 데이니까.
시작된 거죠?
네, 시작됐고요.
어, 뭐야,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안녕. 우리 고기 먹으러 왔어요.
아, 졸려.
일단 이거 뭐 티 해갖고 사진 한번 찍자.
아, 그러자. 티, 티. 너무 예쁘죠, 우리 티.
윤정이가.
윤정이가. 자, 여러분 다 모두 박수, 윤정이한테. 이게 무슨 일이야. 고기가 얇잖아. 이거 봐. 고기가 얇아요. 아, 또 우리 혜준이는 또 열심히 고기를 굽는 습니다.
아, 저는 백정짓 좋아합니다.
<laughs> 백정짓이 아니요.
인생이 백정이에요.
조금만 크게 잘라주시면 안 되는지.
아, 좀 크게 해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또 고기는 씹는 식감이 있기 때문에 또.
얼른 드세요.
빨리 먹자, 얘들아. 고기.
자, 소주랑 맥주.
김치가 이모가
이모가 직접 한 거래. 어우, 너무 맛있다.
여자들 사실 나오자. 이거 봐요, 여러분. 김치가 미쳤어.
와.
진짜 맛있어. 이모님이 직접 하신 거.
어, 뭐야, 나 지금 왜 장이 좀 이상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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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소맥이 여기 막 돌고 있어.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아, 근데 혜준이도 연기하지 않았어?
응.
그지? 맞아, 맞아.
그리고 저는 거 보니까 우리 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팀이라 어쩔 수 없어. 저는 건 어쩔 수 없어.
학교만 다.
야, 나는 물 줘.
어, 언니 물.
나 이제 사이다 갖다 줘.
어, 나도 여기 레몬 띄워주면 안 돼?
아, 당연하지.
어, 진영,
진영,
아니 김치가 너무 맛있다.
아니 나 눈물 날 것 같아.
술 맛이 미쳤다니까.
진짜 허- 완전 허기죠. 진짜 미쳤다.
아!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따가.
고기 익은 거야?
어, 나는 생김치 한번 먹어봐야 돼.
생김치도 맛있지.
구운 것도 너무 맛있는데.
해나만
쿵쩍.
그쵸?
어, 나 지금 막 이러고 있잖아.
김치가 너무 맛있다.
아 이렇게 살고 싶다 그냥.
맨날 맨날 그치?
어.
그래서 여기 여기서 살았던 거야.
달에 한 번씩 오자, 달에 한 번씩.
진짜 우리 팀 영원이가 육 개월 박제해달라고 해요.
달에 한 번씩. 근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
나는 좋아.
아니 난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난 좋아.
우리 팀 바꾸지 말라.
그리고 이제 내 허덕이 바뀔 거거든.
아 놀래라. 오빠의 허덕 연기.
아, 형의 연기가.
몰라, 나 우리 팀 허덕 바뀐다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아니, 그럼 진작 바꾸 바꿀 수 있으면 진작 바꾸지. 우리 춘천 언제 가?
다음 달에요.
진짜 다음 달이에요, 오빠. 진짜로.
근데 진짠데?
응, 진짜 다음 달이야.
추워서 오면은 눈 치워야 돼.
성재야 충전 잘해와.
근데 춘천은 왜 갑자기? 야, 거기 엄청
어, 오빠 본가가 춘천인데
어.
아.
거기 반딧불이가 있대.
나 반딧불이 살면서 본 적 없어.
아 진짜?
콩나물 맛있어?
야 콩나물도 좀 굽자.
음!
나는 안 물래.
와, 콩나물 진짜 맛있어.
아니 오빠 생으로 먹으면 맛있는데?
그래?
안 먹어?
응, 약간 간이.
양양.
이모가 숨겨놨던 반찬인데 가져다 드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어, 나 깻잎 너무 좋아해.
네, 와, 깻잎 미쳤어.
언니 깻잎 진짜
그 알지? 깻잎이랑 먹어야 된다니까?
진짜 맛있어. 미쳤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깻잎 진짜 맛있어.
어때?
윤중 오빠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이게 살짝 눌러가지고 하는 게 진짜 맛있거든요.
요즘 누른 거 보이죠?
그럼요. <laughs> 혜준 씨 근데 혼자 왜 비가 그렇게 맞았고.
아. 요즘에 우리나라가 아열대 기후로 바뀌면서 스콜이 내려요. 그래서 구름이 저한테만 지금 와가지고.
아하. 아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이 차로 치킨 포장해서.
난 진짜 언니 진짜 둥그렇게 나온다.
야, 내가 더 동그란데?
냥냥.
자, 이 차.
따따따따따.
짜라짜라짜. 이 차. 왜 이렇게 신나셨어?
뭐 친한 척 하라 그러는데.
아. 진영 진영 화이팅!
진영 forever.
우리 팀은 왜 이렇게 저러는 건지 모르겠어.
아! 어, 그만 좀.
왜냐면 맏형이
절기 때문에 이 내리저림으로.
마태형이 하고 먼저지.
그러면 근데 오빠 저는 진짜 절대 잘 안 절어요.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절대
맞아. 우리의 기둥이야.
초량색.
어, 무서워.
장인어른.
아, 언니 이거 편집, 편집 저 그래도 저
장인어른.
언니 편집할 거면 이거 짤로 해서 나 나만 주라.
나도 나도.
제발 제발. 초량색.
스스스스.
슈퍼노바. 골반을 튕겨서 어, 에이. 아니야. 왜 튕기지? 얼마 튕기는데?
에휴, 양양. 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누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야, 난 몇 번이야.
게임이 이런 거야.
그래, 왜 그래?
뭘 다 나한테만 뭐라 해.
야, 급발진한다, 급발진.
아니, 왜 나한테만 뭐라 해.
급발진, 급발진.
아니, 내가 말 조금 하니까 뭐라 했더니 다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왜 인간이 말 많이 하니까 왜 다 이상한 표정이냐고.
급발진한다. 그러면서 노는 거지. 그만 싸워.
진영 forever.
하고 성재가 진짜 순대국밥 원래 좋아하잖아요. 근데 여기 순대국밥 맛집이 있다고
어.
아, 맞다, 그랬다.
해가지고 저는 아침에 성재 그거 먹이고,
근데 여기? 양양 허영만 허영만
어.
맞아, 허영만 선생님이 어 거기 나온 데 가서 먹고 순대국밥 아침 해장하고 되면은 뭔가 좀 시간 가지고 점심으로 먹고 내려가면, 그러니까
그거 나온 거? 오.
아, 그럴까?
있는 가게에서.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그,
어, 너무 좋은데요?
짜잔, 기본 반찬. 아, 근데 진짜 깍두기 색깔이 무섭다. 살벌해.
지옥 깍두기.
어.
지옥에서 온 깍두기.
지옥 깍두기.
순댓국하고 딱 잘 어울리는 맛.
어, 근데 비주얼이 진짜 순댓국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얘는 약간 겉절인데 너무 달지 않아서 좋아요.
윤중 오빠는 술에 쪄들어서 지금 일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네, 죽었어요, 마오이.
예, 죽었어요. 마오이가 죽어있고, 그래가지고 저희끼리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거의 열두 시가 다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하조대 순댓국 너무 맛있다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가 장난 아니야.
내 거를 일단 파는 추려야 되고.
근데 나 근데 원래 순댓국 별로 안 좋아하거든.
진짜?
응, 그래서 잘 못 먹어.
어, 어, 냄새.
여기는요? 근데 잡내 없다 진짜.
어, 냄새가 안 나.
냄새 안 나?
응, 응, 깔끔하다, 진짜.
내가 말했잖아, 완전 깔끔하다. 근데 진해.
느낌은 아닌데 맛있지 않은데 이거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봐요.
와, 이거 봐요.
저희 머릿고기랑 순대 세트 시켰어요.
음, 새우젓에 먹으니까 진짜 미친다.
진짜 먹으면 진짜 맛있어.
훔쳐.
아니, 이거 완전 고소해.
오!
완전 부드럽고 탱탱하고 고소하고 쫄깃하고.
아니, 어떻게 냄새가 안 나냐?
어.
양양.
자, 음식이 나왔다고 찍는 사람들.
혜진이, 혜진이 카메라 들어가는 거.
아, 홈페이지 찍어주세요.
<laughs> 잠깐.
누나 전혀 안 나와요.
얘도 코크.
베비 초코.
코크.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진짜 맛있었어요. 아이스크림 얹어서. 쿰척. 우와.
쿠키있슈?
이슬이 너 그 그만 먹어.